방금 운명하셨습니다. 사고 직후 발견되었으면 살 수 있었는데 저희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손쓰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어머니! 아! 아!
어젯밤 열한 시경 대치동 사거리에서 뺑소니 사고로 홍모 씨가 사망했습니다. 그런데 홍모 씨는 지난번 배우 오디션에서 대상을 차지한 전세미 씨의 모친인 것으로 알려져 충격을 더하고 있습니다. 홍 씨는 교통사고로 남편을 잃고 딸 전 씨마저 사경을 헤매고 있어 심한 우울증을 앓고 있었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사고가 일어난 장소는 인적이 드문 곳으로